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는 서울에서 집중 유세를 했습니다. 특히 대법원을 갔습니다. 오늘 김문수 후보가 대법원을 갔을 때 국민의힘 현역 의원 50여 명이 우르르 달려갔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재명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은 바로 사법 리스크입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당선된다 하더라도 이 취임한 뒤 현재 진행 중인 5개의 재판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이 대법원을 통해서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결론은 담당 재판부가 알아서 할 것이다. 그러니까 법과 양심에 따라 담당 재판부는 이 이재명의 재판을 계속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놓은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재명은 당선된 지 두세 달 만에 대법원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심에 따라서 파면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재판들, 오늘 김문수 후보가 작심하고 대법원 앞에서 이재명을 때렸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를 융단폭격합니다. 자, 대선 후보 확정 뒤 이 김문수 후보 대구, 경북, 부산, 경남을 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핵심 유세지입니다. 서초동 대법원을 찾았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대법원 앞에서 김문수 대선 후보와 소속 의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법부 수호 및 민주당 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대법원장님과 여러분이 대단히 두려워하실 것으로 생각한다. 우리나라 역사상 자기 선거법 위반한 것을 재판 파기환송됐다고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또 청문회 나오라, 특검하겠다. 이런 해괴망측한 일을 하는 이런 자가 국민의 표를 달라고 하는 이런 기가 막힐 일을 들어보셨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는 정말 히틀러도 공부하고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레닌 다 공부했는데 이런 건 공산국가에도 없고 더구나 민주국가에 있을 수가 없다. 저는 상상도 못했다. 독재 독재하는데 어느 독재가 이렇게 하는가라고 비판했습니다. 실제 김문수 후보는 이 서울대 경영학과를 다닐 때 노동운동을 했습니다. 히틀러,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레닌 다 공부했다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는 대법원장 탄핵하고 검사도 수사하면 다 탄핵하고 감사원도 불만 있으면 다 탄핵해서 과연 이 나라 민주주의가 어떻게 유지되느냐? 아마 다음 대상은 언론인 여러분들일 것이다. 취재 중인 기자들에게 비판적 보도를 호소하게 됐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개인적인 복수를 넘어서 사법부를 송두리째 부정하고 헌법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것이 더 나쁜 국기문란 범죄라면서 본인은 수사한 검사, 본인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판사에게 보복을 가하는 것은 조폭 깡패가 하는 짓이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원색 비판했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공직선거법에서 불리한 부분을 삭제하려 들고 대법원의 권한을 헌법재판소의 아래로 두는 사심제를 도입하며 대법관 전원을 100명까지 늘리겠다고 한다. 여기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특검, 재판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법 왜곡 판사처벌법으로 응징하겠다고 한다. 사법부를 장악하고 법치를 굴복시키려는 조직적 시도이다. 대한민국을 이재명 면제공화국으로 만들겠다는 거대한 계획이라고 가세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분위기 충분히 이 민주당의 이런 사법 리스크에 대한 보복에 대해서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자행되고 있는 이런 것들은 대한민국의 이 삼권 분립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대법관을 100명까지 늘리겠다는 이야기를 왜 하겠습니까? 지금 14명의 대법관입니다. 이 중 2명이 진보 성향으로 분류되고 나머지는 중도 보수 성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법관들의 보수 진보 성향을 역전시키기 위해서 30명, 100명 늘려서 이재명 민주당 정권 때 대법관을 임명해서 그 구도를 바꾸겠다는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100명 되면 전원 합의체 재판이 가능합니까? 아무튼 세계의 연방제 국가 말고는 유례가 없는 이런 폭거를 하는 민주당. 지금 이 부분을 국민들에게 잘 전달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재명은 정말 이 총재, 이 총통이 될지도 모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